어떻습니까? 이제 가면 갈수록 리더도 답을 알 수 없는 시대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까지 살아보지 못한 시대를 살아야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 리더분들이 성장해오던 그 시기와는 다른 시대가 됐다. 우리가 이제 일본이 잘하는 거 베껴와서 우리가 또 막 하고, 그죠? 미국이 잘하는 거 베껴와가지고 막 했어요. 네. 관리만 잘하고 가격만, 원가만 좀 떨어뜨리고 하면은 우리가 굉장히 먹고 사는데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나라가 지금 전 세계 1위를 하고 있는 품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럼 누구 따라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. 우리가 새롭게 개척을 해야 되고 앞으로의 부가가치는 새로운 창의성에서 나옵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우리 구성원들이 보다 창의성을 잘 발휘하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스스로 자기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거죠.
복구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리더님들 고집한 만큼은 남들 말고 배려가 많으신 분들 중에는 남들한테 배려하거나 자기한테 배려를 네네네, 애기들이.
아,